안녕하세요. 금일은 남아메리카의 해양 유전 개발과 관련된 최종 투자 결정, FID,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TOTALENERGIES의 회장 겸 쉰 펜닉 포엔는 2024년 10월 1일 파라마리보에서 수리남 공화국 대통령 챈드리커 페어세드 센터카이 및 수리남 국영 석유 회사인 스타트솔리 마치체퍼지, 수리남 NVSO and 지지사와 만나 해양 블락 58에 위치한 GranMorgu 개발에 대한 최종 투자 결정, FID를 발표했습니다. GranMorgu 프로젝트는 2023년에 성공적인 탐사 및 평가를 완료한 서페커러 및 크레브다고 석유 발견을 개발할 것입니다. 이 유전은 수리남 해안에서 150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7억 5천만 배럴 이상으로 추산되는 회수 가능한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하루 22만 배럴의 원유 FPSO, Floating Production Storage and Offloading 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총 투자액은 약 105억 달러로 추산되며 첫 번째 석유는 2028년에 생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GranMorgu FPSO는 생산 정체기를 연장할 수 있는 미래의 tieback 기회를 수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Tieback의 의미를 살펴보면 대형 유전에서 거리가 얼마 떨어지지 않은 소형의 유전들을 개발하기 위해 파이프라인 등을 대형 유전의 해양 플랜트 시설에 연결하는 것을 tieback이라고 하며, 대형 유전에서의 생산이 성숙기와 쇠퇴기에 이르더라도 여분의 소형 유전에서는 생산이 지속되므로 tieback 시스템에 의해 해양 플랜트 시설은 계속해서 이용될 수 있습니다. TOTALENERGIES는 에아 코퍼레이션 50%과 함께 50%의 지분을 보유한 블락 58의 운영사입니다. 수리남 국영 슈타솔리에는 최대 20%의 지분을 가지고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옵션을 행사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파트너들은 슈타솔리가 FID의 프로젝트에 기여하고 2025년 6월 이전에 지분을 확정하기로 합의했습니다. GranMorgu는 온실가스 배출을 최소화하는 기술을 활용하며 특히 다음과 같은 이점을 통해 Scope 1 및 2 배출 집약도를 16kg CO2 BOE 미만으로 제한합니다. 첫째는 일상적인 flaring이 없고 관련 가스를 저장소로 완전히 재주입하는 완전 전기 FPSO 구성입니다. Flaring은 원유 채굴 과정에서 배출되는 불필요한 천연가스를 태워버리는 널리 행해지는 행위입니다. Flaring을 통해 대기를 오염시키고 지구온난화를 촉진하는 이산화탄소, 메탄, 매연 혼합물이 방출됩니다. Zero routing flaring은 플레어가스 배출량이 제로를 의미합니다.
둘째는 폐열 회수장치로 최적화된 전력 사용과 효율성 향상을 위한 최적화된 수행식입니다. 넷째는 센서 네트워크에 의존하는 영구적인 메탄 감지 및 모니터링 시스템의 설치입니다. 해양 블락 58에 위치한 GranMorgu 개발에 투입되는 FPSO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2024년 6월 초에 프랑스의 거대 에너지 기업인 TOTALENERGIES는 네덜란드에 본사를 둔 FPSO 운영업체인 SBM 아프슈어와 함께 수리남 연안 블락 58에 있는 석유 프로젝트에 배치돼 부유식 생산 저장 및 하역 FPSO 장치를 위해 선체를 예약했습니다. SBM 아프슈어는 FPSO의 FID 설계를 위하여 테크니프 에너지즈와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아메리카 지역의 FPSO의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24년 8월 27일 영상에서 전하여 드린 것과 같이 브라질 FPSO 프로젝트 다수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4년 3분기에 페트로브라스는 엔지니어링, 조달, 건설, EPC 방식에 따라 캠포스 베이선에 위치한 마어림술 네스트 리바이털러제이션 프로젝트 P-86에 대한 신규 FPSO 계약을 위한 입찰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2024년 4분기에는 서지프 알러고어스과 캠포스 베이선즈에 위치한 서지페이 디프워터 I&2 엘버코러 프로젝트에 대한 재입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선박의 신규 발주가 지속되고 해양 플랜트 프로젝트도 함께 발주 진행되면서 이를 건조할 조선소 건조 슬롯은 아주 귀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FPSO가 다수 발주되면서 FPSO에서 생산된 석유를 운송할 셔틀 탱커의 발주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선소의 호황기는 시장이 뒷받침하고 있기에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